소니의 남친은! 그런 거 없죠.
빠밤.
얼굴이 못생겼는데. 자, 다음 문제.
소다잖아요! 야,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그, 이 게임 한번 해봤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스킬이 제가 원래 쓰던 거랑 스킬이 다르거든요.
네.
왜 그렇냐? 여기 수업! 수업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여기 이렇게 신비한 마법사 방어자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 지금 여기 세계 일에서 하는 아까 퀘스트들이랑 던전들을 깨면 클래스 티켓이라는 걸 줍니다. 이게 쌓이면 여기 있는 것들을 잠금 해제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제가 해봤던 거는 보호자를 한번 해봤는데 저는 보호자가 되게 쏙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소니가 하는 게 좋지 않은가? 이거 마법사 아니야?
네.
어! 어, 아니래. 어, 어, 나 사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어쨌든 전 보호자로 눌러서 잠금 해제 해보겠습니다. 이것을 터놓다. 좋았어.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 완비되어 있으면 지금 그 스킬이 적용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던전을 먼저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던전 일 빼기 사. 자, 킹 슬레이어 일반. 역시 십 레벨이 맞았네요. 그죠? 네, 뭐라고요?
네!
자, 떠날게요. 시작!
빠바밤, 빠밤. 으.
오, 난리도 아니네.
자.
자, 일 빼기 사 던전입니다. 여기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출발선 눌러주시고.
갔지요?
이번에 뭐가 나오죠? 돼지 crab. 그래, 그 돼지 crab 나오네요.
짜요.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R, 오! 탁탁탁탁탁. 좋았어. 역시 이거지. 오호호호호.
이상하고요.
잡고. 어, 전기 crab이 있습니다. 어, 전기 crab이 아까 위에 있었습니다. 어, 여기도 또 파쿠르 하는 데 있고.
전기 크랩이요? 어, 꼈습니다.
<laughs> 꼈습니다. 무슨 말이죠, 그게?
여러분, 기다려봐요.
네.
봐봐요. 죽으면
어.
되돌아옵니다.
귀찮으니까 먼저 갈게요.
아, 저기요!
<laughs> 저기 판자 다리가 놓여있거든요.
어, 부서질까봐 무섭군요.
판자 다리 지나면 돼지, 어, 화상 crab? 이거 뭡니까, 화상 crab.
있었습니다, 원래.
제게 스킬 써주시고, 아, 어, 전기 crab 한번 이 F 스킬, 슬래시 분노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음, 음.
이리와, 전기 crab. 자, 샤, 샤. 오, 이거 나쁘지 않군요. 아, 아파요, 아파요. 어, 이거 먹어, 먹어.
저 죽었어요.
빨리 먹어. 어, 죽었다고?
네.
왜 죽었어? 마을 사람들을 구출하십시오. 소니 먼저 구출해야겠네요.
<laughs> 살려주세요.
소니 얼른 오세요.
여기가 어딘지도 조차 몰라요.
저 소니 하나 둘 셋 하면 이동합니다. 하나 둘 셋.
호!
오케이, 갑시다. 내가 이쪽 사람 구할게요. 일어나요. 어, 애기였네. 제가 저쪽 사람 구하고.
일어나요. 아, 아빠였네.
판자 걸어. 뭔 소리야.
판자를 걷는다는 뜻 같습니다.
어, 저기 판자 있다. 어, 화살표가 아래인 거 보니. 자, 자유낙하 하나 둘 셋. 오호! 아.
드롭.
아! 내 다리 부서졌어.
<laughs>
왜 이름이 돼지 크랩이죠?
살 통통해서? 어, crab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여기 옆에 있는 이것은 최강 스킬입니다. 최강 스킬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거 쓰고 어, 어, 잘 졌다, 잘 졌다.
잠깐만요.
자, 이거 이 스킬을 쓰면 제 생각엔 관종! <laughs> 저에게 관심을 막 줍니다, 친구들이.
아, 저 죽어요.
자, 얘네를 이렇게 가까이 가면 느낌표가 뜨면서 쫓아오는데, 자, 이렇게 이 하면 한 방에 쫓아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이거 한번 쓰고, 이거 쓰고, 크, 역시 세다, 세. 크, 좋습니다. 어, 여기 막 이렇게 철조망이 가둬져 있는 겁니까? 뭐지, 여기? 수사합니다, 여기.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 잡아! 어, 너 죽는 거 아니에요? 죽는 거 아니에요?
삼 퍼센트 남았어.
<laughs>
삼 퍼센트 남았어.
갑옷 안 바꾸고 오셨나봐요. 소니아! 거기서 혼자 뭐 맛있는 거 먹고 있냐?
알아.
어디서 돼지 소리가 나는데, <laughs> 뭐지? 어, 여기. 어, 뭐야? 모래성 같은 느낌이 납니다. 어, 왜 이렇게 힘들어 올라가는 길이. 오오오, 다이어트 된다. 어, 뭐야?
말동무.
왕실인데 거의? 헉, 얘네 왜 파티 벌이고 있냐고, 여기. 뭐야? 오, 들썩들썩 춤추고 있습니다. 얘네 잡아야 되나 보다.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신났어? 뭐야 이거? <laughs> 리듬 탈 줄 아는 정 크랩들이네 이거. 아, 멈춘 거 보니까 우리가 잡아야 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소니아, 이거 잡으면 여기 있는 음식 다 먹을 수 있다!
오케이.
잡아!
빨리 잡아! 소다.
오케이. 배속 돌려주고.
아니, 벌써 십이 년 걸렸어?
어, 그러네. 뭐야?
아니, 나 경험치 좀 주면 안 될까?
너 잡아, 잡아.
아니, 나 그거 구십칠 퍼센트 남았다고.
아, 먹어.
유후! 피만 다 따랐다.
빨리 잡아, 뭐야?
나도 피만 채워야 돼. 그래.
자, 자, 잡았으니. 자, 대빵 잡으러 가죠. 오, 역시 킹크랩! 킹크랩 맛있겠다. 킹크랩 비싼데. 잡자. 잡아서 이거 맛있게 해먹자. 오!
잠깐만, 진짜 킹이야, 킹!
뭐야, 저거!
왕이야, 왕.
오, 왠지 모르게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저기 깔리면 죽을 것 같은데. 저기 최강 보스 스킬, 검, 감옥, 검, 감옥. 오!
빨리 해!
아, 뜨거, 아, 뜨거! 검 스킬 써보겠습니다. 자, 슥. 보입니까? 아주 멋짐.
나 일 남았어.
잡아. 어, 잡아!
나 피 일 남아.
피가 완전 쭉쭉 답니다. 이게 최강 스킬이어가지고 이게 백 퍼센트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딱 쓰면 완전 피 완전 엄청 깎이죠? 잡아! 킹크랩! 오! 오늘 저녁 게맛살.
내가 해준다, 소다야.
난 여기에 진주가 되겠어.
응.
상자를 고를게요. 뭘 고르라고요? 근...
금색으로 고래요.
싫어요. 은색이요. 아! <laughs> 회색이요. 아! 말 들을 거.
아, 정말 저희 말을 왜 안 믿으시나요?
<laughs> 회색 나왔네요. 자, 마을로 돌아가기.
바로 돌아가기 뿜뿌.
드디어 저희가 십이 레벨이 됐습니다. 어, 옷 색깔 빨간색으로 바뀌었네요. 던전 눌러주시고 최종 던전 갈 수 있습니다.
와, 드디어
레벨 십이. 시작!
어.
자, 컨셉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소니야, 여기 어디야?
여기 성에 갇힌 것 같아.
어, 묘지 던전. 난이도 일반. 역시 마지막 던전이라 그런지 조금 무시무시합니다. 어, 뭐야, 구울 나이트.
왜?
어, 좀비 같은 애들이 막, 오, 칼 들고 쫓아옵니다.
괴물이야.
아, 아, 아파요. 어, 잠깐만. 어, 뭐야. 나 스킬 다 잠갔어. 아, 쟤네 스킬한테 당하면 스킬이 다 잠기나봐. 야, 쟤네한테 맞지 않게 조심해.
저 안,
쟤네가 우리 스킬 다 잠근다.
어, 나도 잠겼어.
응. 어, 이 녀석도 만만치 않네, 역시. 마지막이라 그런가? 아, 나 또 잠겼어. 아, 또 잠겼어. 열렸다. 쟤네 빨리 잡고 가자. 너무 무서워, 소니야. 너 왜 자꾸 안 잡고 그냥 가냐.
소다야, 팬티 달려왔어.
나에게 다 맡기겠다, 이거야.
야야, 케로베로스!
어? 저거 뭐야? 초록색. 아, 파란색. 여기도 있다. 스피리토스. 스피리호스라는. 어, 너 좀 아프네, 친구야. 쓰고, 어, 내 뒤에 몇 마리가 있는 거야.
<laughs>
야, 너 자꾸 뭘, 뭐라고 하지 말라고. 어, 잠깐만. 죽어. 어, 얘네 좀 성가시네. 좀 오래 걸립니다, 잡는데.
아, 안 보이지만 잠겼네, 나도.
그래?
네.
그래, 그 옆에 스킬 잠긴다니까. 왼쪽 열아홉 마리.
오.
열아홉 마리나 있어, 여기. 이거 뭐야? 뱀파이어 볼. 오, 없다! 갑자기 생깁니다.
뱀파이어? 우와, 나 뱀파이어 좋아해.
뱀파이어라는데? 그렇습니다. 소니는 이안 덕후죠? 자, 이안, 이안, 잘생긴 이안 얼굴 한번 띄워주시고, 슥.
이안이 누구죠? 에이, 가나.
불편 삭제.
아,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소니야, 네 남자친구 나라니까요? 여기 한 마리 또 있다.
아, 정말.
<laughs> 지금 소니야 골라. 이안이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어.
이안. <laughs>
게임 종료 어디죠? 여기 있나요? 아! 어, 나무 수호자야 뭐야? 골렘, 어, 약간 오랑우탄 같이 생겼는데?
뭐라고?
오랑우탄은 약간 고릴라?
수호자?
고릴라 같은 느낌 납니다.
고, 작은 복수 아닐까요?
근데 착해 보이는데 뭔가? 자, 여기 귀찮은 나이트들 또 있습니다. 야, 너네 싹 모여 이렇게. 자, 오케이. 나한테 오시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난 가버리죠.
자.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친구들, 친구들. 스킬이 잠겼다. 친구들, 잠깐만. 어, 느려진다.
<laughs>
하, 냠냠.
아! 편집자님! 살려주세요!
어, 저, <laughs> 저기 뭐 건장한 거 두, 두 마리 있습니다. <laughs> 너 죽는 거 아닙니까? 잡아. 어, 왼쪽 열여덟 마리. 어, 왜 이렇게 많아? 영상이 매우 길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와, 여기, 헉, 이거 보여? 거미줄이랑 막 이상한 오염수 같은 거 나옵니다.
아, 징그러워. 뭐. <laughs>
어, 여기 약간 귀신의 집 같은 <laughs> 느낌인데?
소다야, 너 귀신의 집 싫어하잖아.
<laughs> 못 들어가지. 너무 무서워. 오오오, 너무 무서워. 독성 끝물? 어, 뭐야. 약간 슬라임 같이 생겼습니다.
아, 귀여워.
뭐가 귀여워. 완전 징그럽구만.
귀여워.
잡아.
그렇지만 죽여야 된다는 거지. 날 때려, 감히?
무슨 독성 끝물한테 맞았더니 이상한 버프 같은 거 나옵니다.
음, 나 지금 피 계속 달고 있을까요?
초록색 이거 뭐지? 아, 독이구나. 나도 피가 계속 다했네. 아, 왠지 독성이라더니. 독 걸리게 하는 거. 어, 어, 스킬 한 대도 안 맞았네. <laughs>
저 몇 살이었죠?
소니요? 소니는 뱃살이에요, 뱃살.
아니, 농담도.
갑시다. 뭐 농담 아니고 진짠데요.
야, 일로 와.
<laughs> 왼쪽에 일곱 마리 나와.
일로 와.
아! 더 무서운 괴물 쫓아옵니다.
일로 와.
어, 뭐야, 여기.
<laughs>
눈들이 나 쳐다봅니다. 아, 그만. 어, 눈들이 나 쳐다봅니다.
지옥으로 가줄게요. 지옥.
썸네일 각이다. 좋았어, 가자. 어, 여기 보스전이다. 타락 Great Tree Ant. 매우 세 보입니다. 십이 레벨짜리.
뭐야, 쟤.
뭐야, 나 십사 레벨 됐네. 자, 스킬 쓸 때가 왔다. 가장 센 스킬. 호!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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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잡아! 역시 스킬이 한 몸 합니다.
나무 같은데요, 나무.
그러게요. 나무 괴물?
I'm glad.
어, 약간 수염 같은 것도 있어요. 어, 쟤 이상한 거 합니다.
I'm glad.
오! 구르트 얘기하는 거죠. 어, 피해!
I'm glad.
아! 어, 얘 좀 셉니다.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은데? 약간? 오,
나무 할아버지인가?
그런 것 같아. 어, 쓰러졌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잡아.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여러분, 보, 보시겠지만 지금 구경 중입니다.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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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보고 계시지만 스킵 좀 해주시면.
뺨 때리지 마세요. 아, 아파요. 어, 뭐야, 뭐야. 어, 뭡니까?
어.
어? 저기 갇혀있고요. 너 갇혔니? 아니네. 갑자기 무슨 이상한 노, 보라색 볼 같은 게 보입니다.
저도 가졌어요.
그리고 나이트가 엄청 많아요. 아! 저, 좀비들이 나 쫓아와요.
I'm not.
아!
나무 기둥?
야, 이거 기둥 부숴야 되는 거다.
때려볼게요.
아, 잠깐만, 나이트 너무 많아.
<laughs> 나이트를 죽이게 해서요.
좀비 떼다 거의. 내가 나이트 잡을 테니까 너가 저거 기둥 잡아. 와, 이거 잡으면 그대로 사망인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니, 저거 못해본데.
어, 살,
썸네일 각이다.
살려줘. <laughs> 그니까.
개각, 개각.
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이거 너무 많아, 애들.
나는 보고 있고 소나는 어, 지금 열심히 싸우는 중.
잡아.
땀 삐질삐질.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나무 기둥 부수게, 부수는 장면 계속.
어, 스킬 거의 다 썼습니다. 이거 제가 나온 것 같긴 하네. 어, 풀렸다. 다 부수니까 풀렸습니다. 그래, 이 녀석 이리와. 스킬 한 번 더. 어, 뭐야, 흑화했다. 뭐야, 쟤 좀 더 간지 있어졌는데?
소다 닮았어요.
<laughs> 뭔 소리, 뭔 소리야. 나랑 어디가 닮았다고. 매우 끈질긴 싸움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잡아, 잡아. 얼마 안 남았다. 잡아. 할 수 있어, 소니아. 가자. 오, 마지막 한 방. 좋았어. 오!
빰빰. 그래.
어, 여기 월드제로 타락상금 나무 배지를 획득했습니다.
어, 우리 같은 레벨이네요.
어, 그러게요. 십사 레벨 됐습니다, 벌써. 둘 중에 상자, 마지막 상자 골라보겠습니다. 오늘의 행운 상자는 과연?
은색이야!
네, 골드 고를게요. 아, 회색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은색이라고 했잖아요.
죄송합니다. 소니씨, 안 때리고 뭐 하셨어요?
네?
저 왜 팔십이 퍼센트가 당신 지금 뭐 하신 겁니까?
<laughs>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네.
보고 있었는데요. <laughs>
마을로 돌아가기.
자.
자, 좋았습니다. 어떻게 재밌었나요? 당신만 재밌었던 거 아니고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월드제로 있도록 하죠. 인사하자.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후, 소니 제일 못생겼다.
고개 안 숨. 야, 일로 와!